네, 안녕하세요. 빈털입니다. 네, 저는 지금 여기 셀프 세차장에 와 있습니다. 이 씨알브이 중고차가 이제 다 죽어가가지고 지금 기계 세차를 돌리고 안에 이제 내부, 내부 세차를 하려고 합니다. 이 차는 이제 놓아줘야 될 것 같네요. 다시 팔아서 정리해야 될 것 같아요. 차에 대해 잘 아시는 분들이 살 수 있게 정비소 사장님이 이제 글을 잘 써주셔가지고 일단 싸게 내놓고 차에 대해 좀 잘 아시는 분들이 사갈 수 있도록 올려두려고 합니다. 네, 저는 지금 이거 급하게 차를 정리해야 돼가지고 이거 차 이전 서류를 미리 작성하고 있습니다. 이 서류는 이렇게.
아, 트랜스미션은 이제 auto를 운전하시는지 아니면 매뉴얼을 하시는지, 차가 auto 차량인지 매뉴얼 차인지를.
네, 제 방을 처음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 이제 내일 갈 짐을 챙기는 중이라. 따르르르 따르르르. 야, 씨, 너무 더럽다. 네, 지금 제가 쉐어하고 있는 저희 방입니다. 어, 월 생활을 하면서 딱히 방을, 방에서 뭐 할 게 없어서 촬영 방을 이제 보여드릴 일이 없었는데 오늘 이렇게 짐 정리하면서 방을 보여드리네요. 방이 굉장히 더러워요. 평소에도 완벽하게 깨끗하진 않지만 그래도 이 정도까진 더럽진 않아가지고 지금 이제 짐을 챙겨야 돼서 좀 많이 더럽습니다. 아, 아, 그럼 저는 빨리 짐을 챙기고 오겠습니다. 네, 저는 지금 짐 정리를 다 하고 씻고 왔습니다. 샤워를 하고. 아, 아, 짐 정리하기 너무 빡세네요. 청소도 싹 하고 청소기도 돌리고.
네, 이거 만두는 이제 배고파가지고 비비고 만두 에어프라이기 돌려서 가져왔습니다. 아까 방 상태 보셨을 때와 너무 다르죠? 저렇게 준비해놓고 저는 바닥에서 자고 있어요. 저 침대 프레임인데 저기 너무 작아가지고 너무 작아서 팔이랑 이제 발 이런 게 튀어나와서 자다가, 근데 저는 또 원래 바닥을 좋아해가지고 바닥 스타일이라 몸이 바닥에서 이렇게 자고 있습니다. 제가 이렇게 짐을 정리하는 이유는 제가 내일 이제 열한 시 비행기로 한국으로 돌아갑니다. 아, 너무 갑작스럽게 계획이 없던 일이 발생해가지고 한국으로 들어, 돌아가는데, 돌아가는 이유는 제가 지금 차가, 차 상태가 너무 안 좋아요. 제가 중고차를 샀었는데 일 때문에 이제 저번 주부터 일을 못했어요. 아, 저번 주까지 일하고 이번 주, 이번 주는 일을 계속 못하고 다음 주에 갈까 말까 하다가 어, 다음 주에 가려고 한 이유는 호주 퍼스 아시안컵을 하고 있는데 다음 이번 주 일요일이 삼, 사이전 터키랑 이제 그거를 뛰고 마지막으로 경기를 다 같이 뛰고 이제 저희 선수들, 형님들, 친구들, 동생들이랑 같이 식사도 하고 마무리를 잘 하려고 했, 했지만 어, 다음 주까지 있기에는 차도 없고 일도 못하고 또 생활이 아예 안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이런 선택을 했습니다. 아, 참 미안하게 생각하고 형님들, 형님들한테는 또 죄송한 마음이 크네요. 네, 또 먹고 살려면 또 어쩔 수 없으니까 또 아쉬움을 뒤로 한 채 한국을 갑니다. 참 저희 사장님한테도 죄송하고요. 원래 계획은 내년 삼월 이, 삼월 이일, 삼월 이일에 이제 워홀 비자가 끝나는데, 어, 워홀 비자에 맞춰서 일 년을 딱 채우려고 했는데 예상치 못한 일이 생기는 바람에 어쩔 수 없는 또 아쉬운 선택을 하네요. 차를 알아보고 뭐 구매하고 하면은 충분히 될 텐데 또 차를 알아보는 시간이 그렇게 되면은 아마 십이월 초, 십이월 초중? 그런데 그때까지 또 일도 못하고 또 여기 호주 현장 일이 크리스마스 주 이십 일부터 일월 칠일까지 모든 현장이 이 휴식기라고 하네요. 그때 이제 다 휴가도 가고 뭐 놀러도 가고 다 그런다고 하네요. 그때 이제 휴식기가 들어가가지고, 어, 차를 산다고 해도 또 바로 일을 못하고 그 휴가 기간이 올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선택을 했습니다. 야, 이거 만두 다 식겠네, 씨. 음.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이제 공항에 가기 전에 여기 마지막으로 제가 좋아하는 벤이라는 카페에 왔습니다. 어디 앉을까? 밖에 앉을까? 여기 한 번도 안 와봤어?
네, 처음.
마지막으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여기 콜드브루 맛집이거든요. 가기 전에 이제 한 잔 마시고 아침도 안 먹어가지고 베이글이랑 해서 한 잔 마시고 가려고 합니다. 또 저희 여기 같이 데려다주는 아주 고마운 분들이 있어가지고 네, 이따 소개시켜 드릴게요.
네, 오늘 저, 저를 같이 데려다주는 사람은 공항까지 이 사람밖에 없죠. <laughs> 제 옆에 누, 제 옆에 누가 있겠습니까? 이 타지에서. Thank you 애니.
Thank you.
그리고 여기 또 창우라고 저희 또 축구팀.
안녕하세요.
역시 콜드브루는 언제 먹어도 맛있네요.
와, 근데 이 집 진짜 맛있다. 네, 엄청 부드럽네요.
부드럽죠 엄청. 이렇게 생맥주처럼 그 기계로 어떻게 따는데 이게 신기하네. 거품도 너무 부드러워 이거.
네.
아, 여기 내 아지트였는데. 아, 팔렸다 봐요. 판매 판매 완료.
미션 한번 내리면 그래도 삼천 불 그냥 넘. 네.
수화물? 수화물 이거잖아. 위탁 수화물.
네.
아닌가? 두 개 하나지? 수화물.
형님 하나는 들고 타시는 거고.
어. Thank you.
Thank you.
이게 두 장 다 나오는 거지?
네.
거의 한번 거기서 할 때도 이제 한국 가는 걸로. 공항 올 때마다 긴장돼.
갑시다.
아.
형 잘 가요.
간다.
Bye.
네, 저는 지금 여기 비행기 타러 안으로 들어왔고 여기 앉아서 간단하게 편집을 좀 하고 쉬다가 이제 비행기 타려고 합니다. 제가 열한 시 오 분 비행기인데 지금 열 시 사십 분 다 되어 가네요. 저는 이제 홍콩으로 가고요. 저가 항공으로 알아봐서 홍콩으로 일곱 시간 반, 또 홍콩에서 한국까지 세 시간 반, 그리고 홍콩에서 대기 시간이 긴데 한 열다섯 시간, 열여섯 시간 대기할 것 같아요. 그러면서 지금 홍콩에서 어떻게 할지 생각 중입니다. 밤을 새고 홍콩을 좀 돌아다닐까, 아니면은 방을 잡을까, 아니면 그냥 공항, 공항 라운지에서 기다릴까, 예, 생각 중입니다. 그건 이제 홍콩 도착해서 어떻게 할지 정하겠습니다. 머리 뭐야 이거. 씨. 네, 지금 자리에 앉았는데 어, 좀 더 좁아 이거. 비행기 맨 끝에 배정을 받았네요. 자리 배정하는 것도 먼저 선택하면은 돈 들더라고요. 그래서 선택 안 하고 그냥 자동으로 배정되게 해서 받았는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
It's a non-smoking flight. Smoking or using e-cigarettes anywhere.
Sorry, um, can I get a coffee?
Coffee or
Yeah.